안녕하세요, 문상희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카메라를 잠시 회의실에서 켠 이유는요, 어, 얼마 전에 이천십구 학년도 특성화고 취업 역량 up을 위한 제일 회 피칭 대회가 열렸는데요. 거기서 이제 저희 반 조민서 학생이 당당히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만 보고 그런 것보다는 여러분들께 그 같이 영상을 공유하기 위해서 네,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했는지 우리가 민서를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네, 대상을 차지한 우리 민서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리라아트 고등학교 영상음악 콘텐츠과 이 학년 조민서라고 합니다.
네, 네, 뭐 일단 대회를 나갔다 오신 소감을 한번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일단 제가 이런 대회에 나간 게 처음이라서 좀 굉장히 떨리고 걱정도 많이 됐는데 좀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굉장히 뿌듯하고 <laughs> 진짜
예상보다 좋은 결과라뇨. 대상이면 최고 좋은 <laughs> 결과를 얻은 거예요.
어.
네네네. 어?
안녕하세요. 옆에서 지도를 해주신 조주영 선생님과 최성준 선생님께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음, 네, 그렇다면 지금 저희, 저희는 봤는데요. 이제 여러 사람들이 좀 이런 영상을 보고 혹시 내년에 또 대회를 출전하게 될 후배들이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다 같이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 열심히 했으니까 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보시죠.
보시죠.
<laughs>
사람은 누구나 아름다워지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리포터 조민서입니다. 요즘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화장을 통해 외모를 가꾸는 모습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외모뿐만 아니라 목소리까지도 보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로 보이스 메이크업 기술인데요. 그럼 한번 만나보러 가실까요? Go go! 지금 이곳은 보이스 메이크업 아티스트님께서 계신 곳인데요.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보이스 메이크업 기술은요, 포토샵을 통해 자신의 얼굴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자신의 노래를 예쁘게 메이크업해주는 기술입니다. 저희는 취재 중 자신의 목소리에 고통받는 한 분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에 노래 커버 영상 되게 많이 올려가지고 저도 올렸었거든요. 근데 악플도 되게 많이 달리고 욕도 많이 먹어서 상처를 받았었어요. 포토샵으로 사진을 예쁘게 만드는 것처럼 노래도 예쁘게 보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올렸던 영상인데요.
음... 아... 이렇게 노래 때문에 고통받는 학생들을 제가 자주 만나 보이스 메이크업을 진행해 봤는데요. 이번에도 제가 이 학생을 맡아 보이스 메이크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얘기하기엔 너무 이른 탓일까? 이별을 쉽게 하기.
들어보셨다시피 학생이 노래를 굉장히 맛깔나게 못했어요. 하지만 제가 이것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음정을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리면서 맞는 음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길이를 이런 식으로 길게 또는 짧게 조절하여 박자 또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모두 작업을 마친 상태이고요. 저희가 그러면 작업하기 전 노래부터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얘기하기엔 너무 이른 탓일까? 이별
자, 이번에는 제가 보이스 메이크업을 진행한 버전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얘기하기엔 너무 이른 탓일까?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정도면 우리 학생도 에스엔에스에 노래 커버 영상을 올릴 수 있겠죠? 지금까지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저 조민서와 함께 보이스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지금 얼른 에스엔에스에 제 노래 커버 영상을 올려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도 보이스 메이크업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예쁘게 완성시켜보세요. 지금까지 제 피칭 영상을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민서입니다. 저는 Voice, Wake Up Your Voice라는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노래를 잘 부르고 싶지만 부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잘 부를 수 있는 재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요. 어, 힘들었던 점 뭘까요? 준비 기간 얼마나 했어요?
그래도 일단 여기 지원하면서부터 계속 생각해서 영상도 거의 며칠 들어가서 하루 여섯 시간씩 찍기도 하고.
일, 이, 삼 년이었죠? 어, 본인이 뭐 껌 먹고 알 먹고 막 도랑치고 가자 혼자 다 하더라고. 북치고 장구치고. 예. 자, 아무튼, 어, 앞으로도 훌륭한 크리에이터가 됐으면 좋겠네. 크리에이터도 되고, 에디터도 되고, 그죠? 예. 꿈은 뭐예요?
어, 일단 꿈은 음악 쪽에서 싱어송라이터가 꿈이기도 하고 또 영상 쪽으로 관심도 있어요.
예, 그래요. 자, 이런 그 좋은 계기를 통해서 그 꿈을 이뤄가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상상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다니는 고등학교가 음악이랑 연기를 하는 애들이 많은데 그중에서도 음악하는 친구들이 에스엔에스에 커버 영상 올리고 싶어하는 애들이 많고 연기 쪽에도 많은데 그게 좀 실력이 좀 부족하고.